여기는 어제 저녁에 제가 잠깐 왔었던 곳인데, 안에 지금 보시면 보이려나요? 황어들이, 수십 마리가 지금 황어들이 이 양어장처럼 이렇게 갇혀가지고, 예, 저기가 막혔어요. 갇혀가지고 지금 오도 가도 못하고 이 안에서 죽어가고 있는 상황이죠. 진짜 수십 마리인데 수십 마리 엄청 많네요. <laughs> 저기를 살짝만 터놓으면 얘네가 그냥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, 저기 물길을 잠깐 한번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어요. 뭐 연장이 있는 것도 아니라 가지고 <laughs> 일단 조금씩 파봐야겠죠. 아, 이건 삽이 있어도 한참 파야겠는데? <laughs> 삽이 있어도 한참 파야 될 각인데요, 이거. 우와. 여기서부터 이렇게 길을 쫙 내서, 터야 되는데 만만치 않네요. 자, 드디어 운하 개통식이, 아씨, 또 무너질 텐데 이거. 여기를 좀 넓게 파야 되는데. 야, 이 중간이 아주 그냥, 어우, 뭐 빼내면은 무너지고 무너지고 하니까. 아이, 삽 하나만 있으면 끝나는 건데. 포크레인 한 삽이면, 두 삽이면 끝나겠다. 한 번 밀면 끝나지.
한 번만 밀고 될 것 같아요.
그치, 한 번만 쭉 하면은 끝나지.
야, 그래도.
황어요, 황어. 예. 아니요, 뭐, 어제 그저께 며칠 전부터 누가 담궈 놨더라고요.
아, 누가 이렇게 들어온 거죠? 이렇게 들어온 건가요?
아니, 막 누가 좀 투망하신 분들이 잡아서 던져놓은 거죠. 귀찮으니까. 좀, 그래서 좀 터가지고 좀 풀어주려고.
풀어주려고요?
예, 지금 열심히 파고 있죠. 거의 다 됐네요.
이 바닷물 일로 안 들어오나요?
들어오는데 지금은 예, 물이 내려가는 물이라 가지고 이따가 들물 타임에 물 조금 수위 좀 올라오면은 빠져나가겠죠.
지금 안 들어오죠? 들어오도 나가겠죠?
나도 그냥 내가 그냥 설렁설렁 하는 거야. 양발까지 버려가면서 조금만 더 파면 이제 되는데. 이야리.
역시 땅 파는 데는 손이 낫네. 인간 포크레인. <laughs> 이렇게 일단 물은 통해 막혔던 모래뚝을 지금 이렇게 뚫어가지고 샘물이 쫙 내려갑니다. 예. 지금 황 선생들은 다 놀라가지고 저 끄트머리에 모여 있는데, 수위가 어느 정도 맞춰지면 한번 저기 가갖고 뒤에서 한번 후달고 봐야겠네요. 일로 치고 올라 도망 나갈지. <laughs> 야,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거 30분 꼬박 파가지고 지금 겨우 그것도 또 우리 박 팀장이 막판에 같이 도와줘가지고 마무리를 했습니다. 뭐 이 정도 해줬으면 됐죠. 뭐 지금 애들이 계속 안에서 돌기만 하고 저기 물 들어온 데로 안 타고 나가는데, 이따가 사람들 없으면은 뭐 쟤들이 타고 나가겠죠. 다음에 와서 한번 내일이나 해가지고 다 빠져나가는지 한번 살펴봐야겠네요. 여기 기수역에도 지금 뭐 황선생들이, 황어들이 바글바글합니다. 저 앞에 수면에서 노는 놈들도 다 황어고 숭어도 있고. 아, 벌써 하직한 황선생들이 왜 눈치만 보고 있는 거야, 이놈들. 빨리 가야지. <laughs> 가. 걔도 뭐 이제 산란하려고 색깔은 본인 색 갖추고 있는 놈들인데 올라가서 산란을 해야지. 며칠 전에 제가 물길을 터둔 모래 둠벙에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. 아직까지 황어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. 야, 근데 아직도 일부 몇 마리들이 아직 남아있네요. 그래도 뭐 대부분은 다 빠져나갔어요, 보니까. <laughs> 빠져나가고 아직도 저기 중앙에 보면 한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한 열, 대여섯 마리 정도가 남아서 이게 안에서 아직도 놀고 있네요. 와, 엄청 크다. 와, 황어 엄청 커.
숨을 데가 마땅치 않으니까 저 부유물들 그 밑으로 다 기어 들어가네요. 야, 저기를 치고 나가지. 바보 같은 녀석들. 그래도 다행이에요. 대부분 한 진짜 20, 30마리 있었거든요. 여기에 바글바글하게. 저 모래 물길 파느라고 한 30분 정도 우리 같이 낚시하던 동생이랑 열심히 손으로 고생해서 팠는데 그래도 뭐 많이 빠져나갔네요. 이 정도 해놨으면 됐죠 뭐. <laughs>